자, 4.7 보궐선거 이제 다음 주 수요일입니다. 오세훈, 박영선 여야 후보 모두 3월 마지막 주말 휴일 광폭 선거운동 행보 보였습니다. 자, 오세훈 후보 측 캠프 분위기 들어보겠습니다. 이재오 국민의힘 상임고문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자, 먼저 주말 유세 좀 많이 지켜보셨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아, 예, 예.
예. 오세훈 후보 뭐 승리할 것 같습니까?
아이, 뭐, 이미 판은 기울었죠.
<laughs> 예.
뭐, 민주당 백약이 무효입니다.
백약이 무효다. 예.
예.
지금 아무래도 LH 그 직원들 특이 의혹 때문에 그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것도 그렇고, 이번 선거에 원래 민주당은 후보를 내면 안 되죠.
예.
그러면 정말 민주당의 본전을 지키는데, 자기네들 과실로 할 땐 후보를 안 낸다고 당헌까지 해놓고서 그 당헌 고쳐서 후보를 내지 않습니까?
예.
그 시민들은 말은 안 해도 그걸 다 알죠. 그게 원칙에 어긋나고 상식이 없는 이야기, 일이라는 걸.
예.
그러니까 판세라고 하는 것이 가면 갈수록 이제 그러한 시민들 마음이 이제 드러나지 않습니까?
예. 자, 예.
그 원래 이번에는 민주당이 잘못한 거죠.
자, 그런데 지금 뭐 여당 쪽에서는 이제 총공격, 총공세를 펴고 있습니다.
아, 예, 예.
특히 오세훈 후보 측 특히 내곡동 그 이른바 셀프 보상 의혹 관련해서요.
예, 예. 예.
또 KBS에서는 또 보도 계속 나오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 오세훈 후보가 뭐 해면성 있게 할 필요는 있지만은, 나 그거 갖고 뭐 판세를 좌우하기는 이미 시간이 지났습니다.
예.
예.
예. 방금 전에 저 오세훈 후보와 저 인터뷰를 했는데,
예.
빨리 그 공문서, 그 정보 공개해서 대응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 그러니까 해면성 있게 해야죠. 예.
그랬습니까? 그동안은 그런 뭐 오세훈 후보가 잘 대응했다고 보십니까?
예. 그 자기로서는 좀 황당한 일이니까, 대응이고 뭐고 없이 그냥 그 자기는 그런 일에 대해서 연루된 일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대응할 필요도 사실 없었죠. 그런데 이제 자꾸 뭐 문건을 자꾸 내니까 그게 이제 사실이 아니라는 이야기는 이제 해줘야 되겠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이제 선거 얘기 잠시 좀 여쭤보기로 하고요.
예.
자, 이재오 고문님, 문 대통령이요. 문 대통령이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 특별 사면 결정하고 가족에게 이야기해도 좋다는 말까지 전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게 이제 민주당 지지층 여론 때문에 여론에 밀려서 뭐 뒤집었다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는데 고문님께서 직접 들으셨다고 좀 들었습니다.
예. 예.
맞습니까?
아, 그건 좀 사실 잘못 전달된 겁니다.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아, 그렇습니까? 어떤 상황입니까?
예. 아니, 제가 뭐 그런 일 들은 일도 없고, 또 제가 뭐 그런 일을 들을 위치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당시에 떠돌아다니는 이야기들이었지, 그게 저는 뭐 사실이 좀 잘못 왜곡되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그 사실 부분에서 어떤 부분 때문에 이렇게 왜곡이 됐다고 보시는지요?
아이, 그 뭐 어느 기사분에 내가 몇 사람 모여서 뭐 그 이야기를 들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하는 건데 그런 건 사실이 아니고요.
예.
또 내하고 뭐 연결 짓는 거는 물론 내가 이명박 대통령 측에서 그 모든 연락이 있으면 저희한테 연락하는 건 사실인데, 그러나 제가 그런 걸 들은 일은 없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 이 방금 제가 여쭤본 그 특별사면 결정된 것도 또는 뭐 결정됐지만은 뭐 가족에게 이야기 좋다 해도 좋다 이런 얘기
예. 그 당시에 그런 말은 떠돌았지요. 예, 예, 여의도에서 그런 말은 떠돌았지요.
떠돌았습니까?
예.
아, 그러면 이제 여의도에서 떠던 말이 이재오 이제 고문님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아마 내가 이제 MB 측에 이제 대표처럼 돼 있으니까 그런 말이 떠돌았으면 내하고 내가 뭐 그걸 알 것이 아니냐 이제 이런 이야기 추측이겠죠.
예. 네네. 예. 아니 그러면 이렇게 추측성 보도면 대응을 어떻게 안 하십니까?
예. 아이고, 정치권에 그런 이야기가 한두 번이니까 대응한 게 뭐 있습니까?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전혀 근거가 없는 이야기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러면 일단 박지원 국정원장이라든지 이낙연 전 민주당 지금은 뭐 선대위원장인데 전 대표 당시 전혀 교감도 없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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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뭐, 전 만난 일이 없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아예 만나신 적도 없고요.
예.
뭐 통화하신 거라 그런 식으로도 의사소통 하신 게 전혀 없는 겁니까?
예. 아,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그 고문님 비롯해서요.
예.
지금 김무성 전 대표도 그렇고 김종인 위원장이 자, 그 뭐 단일화 사실은 저 막는 걸림돌이 됐다 이런 이제 우려 목소리를 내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결과적으로는 지금 뭐 단일화가 잘 된 걸로 봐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뭐 보십니까?
아, 단일화가 잘 된 거는, 그건 김종인 위원장 덕이 아니고, 안철수 저 대표가 덕이죠.
네. 네네. 아,
안철수 대표가 그 대선 후보 포기하고 시장 단일 후보 나와서 국민의힘 단일 후보와 경선하겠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단일화판이 이루어진 것 아닙니까?
예. 어,
그러니까 결국은 단일화를 성공시키고 단일화 소위 전략이 먹혀 들어가는 거는 안철수 대표 덕분으로 봐야지.
예.
김종인 위원장은 우리가 볼 때 28일 그러니까 후보 투표 용지 인쇄할 때까지 단일화 하면 된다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볼 때는 19일 날이 후보 등록 아닙니까?
예. 예, 예.
후보 등록 전에 단일화를 해야 준비를 하지 않습니까?
네.
지금 준비가 뭐 엉망이지 않습니까? 유세차 하나도 제대로 안 돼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로서는 19일 전에 후보 등록 전에 단일화를 해서 한 사람만 등록을 해야 한다. 두 사람 등록해서 뭐 한 사람 취소하고 뭐 이런 거는 선거의 그 패배 요인이 된다 해서 계속 주장을 했는데 김종인 위원장이 계속 버티니까 나중에 오세훈 후보도 급해갖고 자기는 그 안철수 후보가 주장하는 무선 100% 받겠다 하니까 또 김종인 위원장이 그걸 또 틀어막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아, 이래갖고는 단일화가 물 건너가겠구나 해서 이제 김종인 위원장을 압박을 했죠.
예, 그러면요.
예, 예.
앞으로 김종인 위원장은 뭐 어떤 역할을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아니, 역할이는 뭐나 그분은 4월 7일 날이 끝나니까요.
네.
자기 본인 스스로 나는 4월 7일까지 하고 뒤도 안 돌아보고 간다고 하셨으니까 4월 7일 날 끝나고 국민의힘에서는 끝나고 이제 국민의힘은 원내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통합전당대회 준비위원회를 만들어서 야권 통합 전당대회 할 준비해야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조해진 국민의힘 의원이요. 저희 지난 방송에서 다스는 MB 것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정말 MB 것이 아니다.
예, 예. 예.
봐야 되겠습니까? 조해진 의원 말대로?
그 저가요, 그 MB 재판 1심부터 2심까지 24번인가 몇 번을 한 번도 안 빠지고 참석했는데, 다스 MB 게 아닙니다.
예. 네네. 아,
MB 거 같으면 무슨 뭐 지분이 있거나 아니면 뭐 배당받은 게 있거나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하나도 없고,
예.
다스와 MB가 관련되는 거는 MB 큰형님이 다스의 사장이라는 것도 처남이 사장이라는 거 하나밖에 없지. 그게 집안 친척 뭐야 집안 회사인데 형제간에 뭐 동생이 자문 좀 하고 뭐 또 동생이 대표까지 하고 그러니까 뭐 자꾸 동생인데 의심을 갖고 있는데 그게 내용을 들여다보면 전혀 MB께 아닙니다.
예. 누구 것이라고 지금 해야 됩니까?
아, 큰형 거죠. 큰형 이상은 씨하고 또 그 처남인 김재정 씨가 돌아가기 전에 김재정 씨하고 두 사람이 공동으로 그 지분을 갖고 회사를 설립하고 회사를 운영했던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하나만 더 여쭤봅니다.
예, 예.
자, TBS 뭐 방송 관련해서 자꾸 얘기가 나오는데요.
예.
오세훈 후보가 뭐 김어준의 뉴스공장 진행자에게 교통생활 정보 제공하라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 TBS에 대한 생각은 어떠십니까?
예.
이 고문님? 예.
TBS는요, 지금 그 원래 교통방송 아닙니까?
예.
그게 정치방송으로 변질됐는데, 김어준의 그 뉴스 공장은 그거는 완전히 친정부 방송, 여당 청와대 홍위병 노릇 하는 건데, 그거는 물론 뉴스, 교통 뉴스만 돌려야 되고, 방송 자체를요, 정말로 시민을 위한 교통방송을 돌려야 합니다. 완전히 정치방송이 됐지 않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이 고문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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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지금까지 국민의힘 상임고문이었습니다. 이재오 상임고문이었습니다.